수소는 합병증의 위험을 예방한다. 당뇨 그 자체가 생명을 위협하지는 않는다. 하지만 그로 인한 합병증은 당뇨 환자를 장애자로 만들기도 하고 심한 경우 생명을 빼앗아간다. 당뇨 합병증은 대개 혈관성 질환이다. 당뇨는 혈액을 탁하게 하고 혈관을 망가뜨려 혈액순환을 어렵게 만든다. 우선 미세혈관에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면서 뇌, 심장, 눈, 손끝, 발끝 등 말초신경계통, 신장 등 주로 미세혈관이 집중된 곳에 합병증이 발생한다. 뇌졸중, 심근경색, 당뇨망막증, 손발저림을 동반한 말초신경마비, 족부궤양, 만성신부전 등 매우 심각한 증상으로 이어지는 것이다. 혈당이 높은 혈액이 혈관 속을 지속적으로 흐르면 혈관벽에서 수분이 빠져나오는 대신 혈액 속의 당이 혈관벽으로 침투해 상처를 입히게 된다. 그러면 혈관벽에 염증이 생기는데 피부에 염증이 생겼다가 나으면 그 부위에 딱딱한 흔적이 남는 것처럼 혈관벽에도 울퉁불퉁한 흔적이 무수히 남는다. 그리고 이 상처에 혈관 속을 떠돌던 지방이 달라붙으면 수도관에 이물질이 쌓이는 것처럼 혈관벽에 딱딱한 덩어리가 생-, 쌓인다. 이 과정이 반복될수록 혈관벽이 두꺼워지면서 혈관의 통로가 좁아져 혈액순환 장애가 따르게 된다. 혈관이 좁을수록 혈관벽이 더 빨리 두꺼워지면서 통로가 좁아지기 때문에 가장 손상되기 쉬운 곳이 미세혈관이다. 그래서 당뇨 환자에게 반-, 빈발하는 합병증이 미세혈관 합병증인 것이다. 미세혈관 합병증이 생기면 미세혈관이 많이 모인 장기부터 망가지기 시작하는데 눈, 즉 망막에 이상이 생기는 당뇨병성 망막증과 콩팥의 미세혈관이 손상되어 콩팥 기능의 이상을 초래하는 당뇨병성 신증이 대표적이다. 강북 삼성병원 당뇨병 전문센터 당뇨병 희망 프로젝트에서 의사들은 당뇨에 걸리면 적극적으로 혈당을 관리해야 한다면서 약을 처방하거나 심한 경우 인슐린 등을 권한다. 하지만 이런 관리에도 불구하고 합병증의 위험성은 좀처럼 사라지지 않는다. 오히려 당뇨약과 합성 인슐린이 합병증을 유발한다는 주장도 있다. 하지만 당뇨 합병증의 원인은 혈당보다는 보다는 산화 스트레스에 가깝다. 혈당이 오르는 이유는 활성산소에 의한 산화 스트레스인데 이 활성산소는 당뇨 합병증은 물론 각종 성인병에 광범위하게 작용한다. 그렇다면 활성산소에 의해 당뇨 합병증이 생기는 과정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자.
당뇨 환자의 경우 당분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혈액 속에 머물러 혈당이 오르는데 혈액 속의 당이나 지방과 활성산소가 결합해 산화당 또는 산화지질로 변하게 된다. 산화당은 혈액을 돌면서 활성산소처럼 몸 전체의 세포를 산화시키고 이렇게 산화된 세포는 또 다른 세포를 산화시켜 연쇄적인 산화를 일으키기 때문에 위험하다. 세포는 산화되면서 손상을 입는데 이런 과정에서 세포가 정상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고 병이 더욱 심화되는 것이다. 세포막과 혈액 속의 지방이 산화하면 과산화 지질이 된다. 과산화 지질은 활성산소와 같은 독성물질로 주위의 지방과 세포막을 연쇄적으로 산화시켜 동맥경화를 일으키고 혈액의 흐름을 막아 우리 몸의 대사를 방해하면서 또 다른 합병증을 만든다. 이처럼 당뇨 합병증은 산화당에 의한 상해이고 동맥경화의 실체는 산화지질에 의한 결과물인 것이다. 당뇨 환자는 혈액 속의 에너지를 제대로 끌어다 쓰지 못해 세포가 에너지를 생산하지 못하므로 몸속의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한다. 혈액은 고혈당으로 인해 탁한 데다 과도, 과도한 산화로 적혈구가 많이 엉키게 된다. 혈관이 두꺼워지고 굳은 데다 혈액마저 끈끈하다면 혈액순환이 좋을 리 없다. 혈당을 아무리 낮춰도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몸 곳곳에 혈액이 잘 도달하지 못하고 이는 점차 조직과 장기의 악화로 이어져 결국 합병증을 일으킨다. 혈당이 떨어지면 혈액순환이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하겠지만 혈액이 끈끈한 것은 혈당 때문만이 아니다. 바로 활성산소의 영향으로 혈액이 엉키는 것이기 때문이다. 활성산소가 적혈구에서 전자를 빼앗으면 적혈구는 플러스 전하를 띠게 된다. 전하는 곧 자성을 뜻하므로 빼앗긴, 전자를 빼앗긴 적혈구는 자성을 띠고 옆에 있던 다른 적혈구는 내부의 철 성분에 의해 자성을 띤 적혈구에 붙는다. 이렇게 다른 적혈구도 연쇄적으로 붙으면서 엽전처럼 쭉 늘어서게 되는 것이다. 이에 반해 정상적인 혈액은 적혈구가 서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미세 혈관까지 이동해 세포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한다. 따라서 당뇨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혈당 조절보다 혈액순환이 더욱 중요하다. 당뇨는 눈의 장애, 신장장애, 말초신경장애, 동맥경화 등 이 차적 장애로 이어지는데 수소는 혈당치 및 이 차 합병증 개선에 기여할 것이다.
나이토 마레오 일본 동양의학회 인정 한방 전문의에서. 수소는 독성 활성산소를 제거해 산화로 인한 세포와 혈관의 피해를 줄여준다. 또한 적혈구가 활성산소에 의해 산화된 것을 환원시킴으로써 엉켜있는 혈액을 빠르게 풀어주는 역할을 한다. 엉켜있다가 수소에 의해 분리된 적혈구는 직경 오 마이크로 이하의 모세혈관도 통과할 수 있다. 깨끗해진 혈액은 세포로 영양을 잘 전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각종 노폐물이나 피로물질을 외부로 잘 배출할 수 있다. 이처럼 수소는 혈액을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함으로써 산소와 영양이 말단까지 잘 순환되도록 하여 점차 당뇨합병증의 위험을 줄여주는 것이다. 삼. 심혈관 질환도 수소가 해결한다. 심혈관 질환의 원인. 심장질환은 한국인의 사망 원인 중 가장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대표적 심장질환인 관상동맥 질환의 경우 지난 이십 년 사이 무려 열 배나 증가했다. 우리나라의 사망 원인 일 위는 암이지만 세계적으로는 심장질환이 사망 원인 일 위다. 이처럼 많은 사람이 앓고 있는 심장질환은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에 문제가 생긴 심혈관 질환을 의미한다. 심장이 정상적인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심장의 원활한 혈액 공급이 중요하다. 심장에 혈액을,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은 관상동맥이며 동맥경화로 인해 관상동맥이 좁아지면서 혈액 공급이 부족해지는 것을 허혈성 심장질환이라고 한다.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이 대표적인 허혈성 심장질환이다. 심장 근육에 혈액이 부족한 까닭에 허혈성 심장질환의 증상은 대부분 가슴 통증으로 나타난다. 삼십 분 이상 심장 근육에 혈액이 공급되지 못하면 심장세포에 괴사가 일어나서 생명이 위독할 수 있다. 허혈성 심장질환의 가장 큰 원인은 동맥경화다. 동맥경화란 혈액 속에 있는 콜레스테롤이 혈관벽에 쌓여 동맥이 딱딱해지고 두꺼워져서 혈관이 좁아지고 혈류에 이상이 생긴 혈관의 노화 상태를 말한다. 이는 혈액 속 지방이 산화되어 과산화지질로 변하면서 혈관벽에 쌓이기 때문이다. 세포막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불포화 지방산이 활성산소에 공격당해 과산화지질이 생성된다. 과산화지질은 활성산소와 같은 산화 독성물질로서 고혈압과 고지혈증의 주요한 원인이 되기도 한다.
세포막이 산화해 과산화 지질이 되면 가까운 세포막을 공격해서 연쇄적으로 산화해 나간다. 연쇄 반응이 계속되면 세포막 전체가 과산화 지질로 변해 세포마저 죽게 된다. 혈관 내 과산화 지질의 축적이 심해지면 혈액의 흐름이 나빠지고 악화될 경우에는 혈류도 멎는다. 이처럼 이렇게 좁아진 관상동맥이 혈전 등으로 막히면 심근경색이 되고 뇌동맥이 막히면 뇌경색이 되는 것이다. 따라서 동맥경화를 막기 위해서는 산화를 일으키는 활성산소의 억제와 제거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수소는 동맥경화를 예방할 수 있다. 수소는 독성 활성산소를 제거해 과산화지질의 형성을 억제할 수 있다. 또한 혈관 내부에 쌓인 과산화지질을 환원시킴으로써 좁아진 혈관을 넓히는 것으로 보인다. 과산화지질이 많이 생성되면 혈관에 축적됨으로써 동맥경화를 일으키고 이를 그대로 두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져서 고혈압의 원인이 된다. 뇌출혈, 뇌출혈이나 뇌경색도 거의 동맥경화에서 비롯된다고 볼 수 있다. 일반 식품에 포함되어 있는 항산화 물질이 동맥경화를 예방한다는 명확한 증거는 아직 없다. 반면에 수소수는 산화 스트레스를 감소시켜 동맥경화를 방지하는 것으로 밝혀졌다. 일본 의과대학의 오사와 이쿠로팀은 동맥경화 쥐에게 수소수를 먹인 실험을 통해 동맥경화를 예방할 수 있음을 밝혔다. 이 실험에서는 유전자 조작으로 동맥경화를 발생시킨 생후 이에서 육 개월의 쥐에게 수소수를 마시게 했는데 그 결과 수소수를 마시지 않은 쥐들보다 수소수를 마신 쥐들의 동맥경화 형성이 현저히 감소했다. 중국 산동대학의 아테롬 경화증 연구센터는 대사증후 예비군의 환자 이십 명을 대상으로 십 주간 수소수를 섭취시키고 혈액을 검사했다. 그 결과 총 콜레스테롤 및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의 수치가 낮아졌으며 엘디엘의 산화 방지 등을 통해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의 기능도 개선되었다. 또한 수소수를 섭취하면 항산화 효소가 증가함과 동시에 총혈청이나 엘디엘 중에 과산화물이 감소한다는 것도 밝혀졌다. 허혈 재관류 시 과도한 활성산소가 발생하기 때문에 허혈 또는 저산소에 의한 심근장애는 산화 스트레스와 깊은 관계가 있다. 따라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것은 심장 허혈로 인한 장애를 방지하는 데 효과가 있다. 중국의 한 연구팀은 허혈 또는 저산소로 인한 심근장애의 경우 수소가 어떻게 심근을 보호하는지 연구했다. 이들은 세포 생존성과 세포 내 하이드록실 라디칼을 측정 평가하고 체내 항산화 시스템 경로에 대해서도 평가했다.
수소가스가 독성 활성 산소 제거로 항산화 시스템 경로를 활성화함으로써 허혈로 인한 심근 장애를 보호할 수 있다는 것이 이 연구를 통해 밝혀졌다. 하지만 저산소에 의한 심근 장애의 경우에는 보호 효과가 없었다고 한다. 포도당을 제거해 영양 부족 상태가 된 심장세포에서는 생체가 갖고 있는 함영, 항염증 시스템이 작동하는데 수소는 이를 강화하는 것으로 보인다. 따라서 급작스러운 협심증이나 심근경색 등, 등으로 심장의 혈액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수소를 투여하면 심장의 피해를 상당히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수소는 급성 심혈관 질환도 예방할 수 있다. 심장이나 뇌로 흐르는 혈액이 막히는 폐색은 심근경색, 뇌경색 등의 질병을 일으키고 사망의 원인이 된다. 따라서 막힌 혈액을 다시 흐르게 하는 것이 치료의 급선무다. 폐색이 되면 세포로의 산소 공급이 끊어져서 세포사를 초래하기도 하지만 허혈 후 재관류로 인한 폐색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활성산소가 대량 발생해 세포사를 일으킨다. 따라서 폐색이 발생했을 때는 빠른 처치가 가장 중요하다. 혈류가 막혔을 때 수소 투여가 미치는 영향을 알아본 연구에서 육십육 마리의 쥐를 가짜 수술 그룹, 허혈 재관류 그룹, 허혈 재관류 플러스 수소 생리식염수 투여 그룹으로 나눠 혈류가 끊어진 후에 심근세포 상태를 조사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수소 투여 그룹이 다른 그룹보다 확실히 심근괴사의 크기가 작았으며 재관류 이십사 시간 후에 심장기능 파라미터도 개선되어 염증 지표 등이 낮아진 것으로 밝혀졌다. 수소가 심근경색 및 뇌경색의 발생과 장애를 낮춘다는 연구 논문도 있다. 이 연구에서는 주사용 포화수소 생리식염수를 투여한 쥐와 그렇지 않은 쥐를 대상으로 심장 관상동맥의 혈액을 삼십 분간 멈추게 한 후 재관류를 통해 각종 데이터와 심근의 괴사 범위를 조사했는데 수소를 투여한 결론은 다음과 같다. 일. 산화스트레스 지표의 감소. 이. 심근세포의 자멸 감소. 삼. 세포 자멸을 유도하는 효소 억제. 사. 산화손상 지표가 억제되어 재관류 이십사 시간 후에 심근 기능 개선 및 경색 크기 축소. 심근경색이 있기 전에 수소를 미리 투여해도 혈관 내의 염증을 억제함으로써 경색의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다. 또한 경색이 발생했다 하더라도 그에 따른 후유증의 위험을 크게 떨어뜨리는 작용을 한다. 그러므로 심혈관 질환이 있는 사람이 수소수를 꾸준히 섭취한다면 심근경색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혈류가 막혔을 때도 재빨리 수소를 투여하면 더 심한 손상을 막을 수 있을 것이다.